화분에 식물이 잘 자라지 않을 때는 마늘 몇 개를 으깨어 물에 희석해 뿌려주세요. 화초가 무럭무럭 잘 자라요. 쓰레기 봉투가 양이 다 안 찼는데 냄새가 심하면 고민되시죠? 이럴 땐 신문을 물에 적셔 쓰레기 봉투 위에 얹어두세요. 신문이 냄새를 쏙 빨아들입니다. 달걀을 삶을 때 식초를 몇 방울 떨어뜨리면 나중에 껍질이 잘 벗겨집니다. 열쇠 구멍이 뻑뻑할 때 연필심을 가루내어 열쇠에 고루 묻힌 뒤 열쇠 구멍에 넣고 돌리세요. 여러 번 반복하면 매끄럽게 잘 열립니다. 프라이팬에 음식 등이 눌어붙어 잘 안 닦이죠. 그럴 땐 팬을 불에 달구었다가 소금을 뿌리고 신문지로 닦아보세요. 냄새도 없어지고 프라이팬도 깨끗해집니다. 색깔 있는 옷을 빨 때 식초나 소금을 약간 넣고 세탁하세요. 원색이 더욱 선명해집니다. 옷이 완전히 잠기도록 식초물에 넣고 삼십 분 후 정도 지나면 다음 세탁기에 돌리세요. 흰 옷을 빨래할 때 가루세제와 함께 주방세제를 조금 넣어 세탁하세요. 흰 옷이 더욱 희게 됩니다. 세탁소 사장님이 알려주신 비결입니다. 유리창에 페인트가 묻는 것을 방지하려면 유리창에 비눗물을 미리 묻히세요. 페인트가 묻어도 물걸레로 쉽게 닦입니다. 냉장고 냄새가 심하다면 소주 한 병을 뚜껑을 연 채로 냉장고에 넣어두세요. 간단한 방법이지만 그 효과는 놀랄 정도랍니다. 감자는 유리나 거울에 기름때, 소주는 냄비에 탄 바닥, 식초는 생선 냄새가 밴 팬을 닦으면 좋아요. 마늘을 빻아 보관할 때 위에 설탕을 살짝 뿌려두면 마늘 색이 변하지 않아요. 흰 옷을 삶을 때 식초를 몇 방울 넣고 삶으면 더욱 하얗게 됩니다. 살균 작용도 있어 일석이조예요. 방충망에 낀 먼지를 털어내기 힘들죠? 이럴 때는 마른 스펀지로 문질러주면 쉽게 청소할 수 있어요. 와이셔츠의 소매와 깃의 누런 때를 확실하게 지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누렇게 변한 곳에 치약을 묻히고 햇빛에 일 시간 정도 둔 후 세탁기에 돌리면 감쪽같이 하얗게 변한답니다. 매직펜을 쓰는 화이트보드는 오래 쓰면 얼룩이 잘 안 지워지죠. 이럴 땐 모기약을 뿌린 후 티슈로 닦아내면 몰라보게 깨끗해져요. 냉장고를 청소할 때 식초를 물에 타서 수건에 묻혀 닦아보세요. 냄새도 없어지고 소독 효과도 있어요. 안경에 김이 서려 곤란할 때가 많죠. 이럴 때는 렌즈에 비누칠을 한 다음 닦아주세요. 샴푸를 몇 방울 떨어뜨려 닦아줘도 효과가 있어요. 볼펜을 오래 사용하지 않다가 쓰려면 잉크가 잘 안 나올 때가 있죠. 이럴 때는 볼펜의 끝부분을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곧바로 찬물에 담갔으면 잘 나옵니다. 술 마신 다음날 단감을 드세요. 단감의 탄닌 성분이 교감신경의 흥분을 억제시켜주고 머리를 맑게 해준다고 합니다. 손에 음식 냄새가 배었다면 식초물에 손을 씻으세요.
혹은 설탕으로 문질러줘도 냄새가 말끔히 없어집니다. 요리하면서 기름이 튄다면 소금을 한 줌 넣어보세요. 너무 짜질 수 있으니 간 조절 잘 하시고요. 불면증 때문에 고민이라면 머리맡에 양파를 놓고 주무세요. 양파 특유의 냄새가 신경을 안정시켜 주어 편히 잠들 수 있어요. 겨울에는 귤을 상자째 사놓고 먹곤 하는데 곰팡이가 피어 오랫동안 보관하기가 힘들죠. 소금물에 귤을 한번 씻어준 후 보관하면 농약도 제거되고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답니다. 행주를 매번 삶으려면 번거롭죠. 저는 세제로 빤 후에 전자레인지에 이 분 정도 돌려주는데 삶아 빤 것처럼 깨끗하더군요. 피 묻은 옷은 소금물에 담갔다가 세탁하세요. 얼룩이 감쪽같이 없어집니다. 프라이팬에 누른 때가 잘 닦이지 않으면 굵은 소금을 뿌려서 닦아보세요. 구두를 닦을 때 윤이 잘 안 나면 구두약을 바른 후 가스레인지 불에 닿지 않도록 살짝 쬐어주세요. 생화를 오래 꽂아두고 싶다면 꽃병 속에 표백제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살균 효과가 있어서 꽃에 세균이 달라붙지 않아 오랫동안 싱싱하답니다. 먹다 남아서 김이 빠진 맥주는 버리지 마시고 가스레인지 청소할 때 쓰세요. 찌든 때를 말끔히 없애줍니다. 전골이나 찌개를 끓일 때 버섯, 감자, 풋고추, 당근, 양파에 들깨가루를 갈아서 듬뿍 넣어보세요. 국물 맛도 걸쭉해지고 깊은 맛이 납니다. 돼지고기 요리를 할 때 고기 특유의 누린내를 없애려면 생강을 넣어주세요. 매콤한 요리를 할 때는 탄산음료를 조금 넣어보세요. 감칠맛이 난답니다. 초고추장을 만들 때 너무 되직하다 싶으면 물 대신 사과를 갈아 넣거나 사이다를 조금 넣으세요. 생선 튀김을 할 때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고 싶다면 생선을 미리 녹차 우린 물에 담갔다가 요리하세요. 비린내가 싹 가십니다. 보리차를 끓인 후에 식힐 때 재빨리 식혀야 고유의 보리향이 유지됩니다. 또 소금을 아주 조금 넣어주면 향이 더욱 진해져요. 된장이 오래되어 맛이 없어졌다면 멸치머리와 고추씨를 바싹 말려 빻아 가루로 만들어 섞어주세요. 맛이 좋아진답니다. 소금을 많이 넣어 음식 맛이 짜졌다면 식초 몇 방울을 떨어뜨려 보세요. 짠맛이 덜해집니다. 반대로 음식 맛이 너무 시다면 소금을 조금 넣어 맛을 중화시킬 수 있어요.